형 얼마나 있어요 지금? 주식까지 다 하면.
나 몰라, 한 2만 원 좀 넘는 것 같아.
유현 형이 한 25,000원 좀 그 정도 근처에 있는 것 같고 제가 32,000원이고 나머지는 다 별로 안 높은 것 같아요.
응.
근데 형님 아까 제가 형님 글씨 알아보는 거 조금 고생했는데.
응, 알았어. 이번 똑바로 써줄게.
종범이 형, 형 들어가신 다음에 저랑 공유해요.
너가 줄 게 있어?
네.
단절석기 파산 이 세 가지 주식에 대한 흐름을 내가 알아야 되거든?
저는 그게 그것뿐만이 아니라 모든 정보를 다 알 수가 있어요.
그래?
그러니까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오케이.
현민이가 지금 주식이 되게 많아요. 제가 2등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제가 또 1등, 2등이에요. 지금 짜증나요. 그러니까 현민이를 갖다가 거짓 정보를 주라는 건 아니에요. 주지 마세요, 정보.
그럼 없는 김에 그냥 저희 6개 해버릴까요?
어, 그래. 다 해. 6개 다 해.
전 그냥 다 드릴게요.
그래? 현민이 너 누구랑 있냐? 누구랑 붙어있냐?
저 동민이 형이랑 연주 누나.
아, 그래? 그래, 그럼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사망 600 오르고 지진 500 떨어지고 2시 55분에.
뭐가 좋겠습니까? 3번?
네, 3번입니다.
두두두 두두두.
너 되게 쓸데없는 액션을 하는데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벌점 같은 거 없어요?
아프잖아.
20분. <laughs> 아파.
봐줘. 아, 감기 걸렸단 말이야.
알았어. 넌 아프잖아.
형 얼마 버셨어요?
나 지금 정확히 모르겠어. 한 2만 원 초반대 같아. 2만 한 1,000, 2,000 되는 것 같아.
저보다 많이 버셨네. 전 10,000원 중후반대밖에 안 돼요, 저는.
그래?
네.
응.
근데 어쨌든 저는 1등이고 뭐가 아니라 현민이가 지금 2만 후반대라고 저한테 얘기를 했어요.
응.
왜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현민이를 갖다가 뭐 거짓 정보를 흘려주자는 게 아니라 현민이한테는 정보 공유를 하지 말자.
응.
그리고 현민이뿐만이 아니라 저희 둘은 딴 사람이랑 아무한테도 정보 공유하지 않기로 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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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만 줄 테니까 딴 사람한테 얘기하지 마.
예, 저도 이거 딴 사람한테 얘기 안 해준다 그랬어요.
네 거 뭐야?
이거예요, 저는.
응. 2시 5분에 사망.
누나 안 할 거예요? 누나랑 안 할 거면 나 다른 사람한테 그냥 정보 받을게요, 다.
어차피 유연이가 줄 거 아니야.
그 대신 저는 누나한테 그 정보 안 줄 수 있잖아요.
응, 그래, 유연이한테 받아. 유연아, 현민이가 정보 알려달라니까 줄 거면 말해.
알았어.
1분만 얘기해도 간대, 1분만.
1분만, 1분. 우리 정보 공유 좀 하고.
안 알려주시네.
제가 절대 얘기해주지 말라 그랬거든요, 현민이한테. 그러니까 연주가 얘기 안 하잖아요.
유연이가 자기가 최대한 정보를 모은다고 모아서 좀 공유를 할 테니까 저한테는 이제 그러니까 사실 저도 제 정보를 줘야지 공유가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거 하지 말고 좀 있으라 그랬거든요.
너 혹시 잠깐만.
왜요? 나는 정보 많아요.
정보 필요한 거 있니?
없어요.
안 알려줄 거야, 그럼 나한테?
네.
왜?
아니까 다.
형님 여기 혼자 계시네요. 형님 저랑 잠깐 얘기 좀 해도 돼요? 안 해주실 거예요?
아니, 나 지금 좀 정리 좀 해야 돼.
완전 나쁜 사람이야.
야, 난 알려주겠다고 했어.
근데 그 정보는 지금 안 필요해요.
네가 필요한 게
빨리 왔어요, 진짜.
새 회사의 흐름을 내가 전부 알아야 돼. 그럼 내가 꼴찌를 안 해.
단절석기 파산? 형, 이거 아무한테도 얘기해주면 안 돼. 이거 보여주면 안 돼요.
알았어. 유현 씨가 오현민 씨를 견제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기한테 정보를 주고 현민이에게는 정보를 주지 마라 라고 요청을 했지만 저의 입장에서는 그럴 수가 없어서 양쪽 다에게 정보를 공유한 상태고요.
우리 몇 분 남았어요?
약 15분 남았습니다.
2라운드 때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게 내가 첫 번째로 거래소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라고, 그게 가장 첫 번째여서. 나 1번! 저 1번이죠?
잠깐만, 나.
뭐야, 지금 쓴 거야? 말 시켜서 못했잖아, 오빠 나 여기 있어.
가넷 9개 주면 바꿔줄게. 지금 제가 1번으로 쓴 게 생명을 빨리 팔아야 돼요.
아, 이거 누가 거짓말한 거지? 아, 진짜 미치겠네. 25분짜리 정보가 3개가 나왔어. 지금까지 2개씩 바뀌었잖아. 근데 3개가 이번에 바뀔 수 있을지 없을지.
아, 이거 완전 악랄하시네. 일부러 40분 내에 하나도 안 주셨구나. 걸렸죠, 지금. 2시 40분에 정보를 가넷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닙니까?
2라운드를 시작하기 전 2라운드 주식 등락에 대한 추가 정보 가넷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뭐?
해당 정보는 아무에게도 공개되지 않은 추가 정보이며 기존 정보와는 형식이 다릅니다. 또한 정보를 낙찰받은 플레이어에게는 블랙 가넷 한 개를 추가로 드리겠습니다.
경매야, 그럼 이건?
그럼 지금부터 추가 정보와 블랙 가넷 하나를 놓고 가넷 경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응찰을 원하시는 분은 손을 들고 가넷 개수를 제시해 주십시오. 신아영 씨.
아, 저부터요? 아니, 잠깐만, 경매를 한다고요?
예, 경매입니다. 가넷 개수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한 개요.
신아영 씨 1개, 오현민 씨.
4개요.
오현민 씨 가넷 4개.
우리는 못 사잖아.
5개요.
6개요.
오현민 씨 가넷 6개.
아이씨.
40분대 정보가 되게 중요할 거란 말이야.
예, 하연주 씨.
7개.
가넷 7개.
8개요.
내 것도
9개요.
혹시 저랑 같이 해서 뭐 가실 분 있어요?
나 지원할래.
뭐 형도 하실래요? 뭐 5개씩 해갖고 할래요?
내가 지원해줄게.
3절 하면 안 돼? 나도 같이 지원해서.
그러면 저희 셋이 합쳐서 10개?
지원은 한 명만 해.
3명이 나을 것 같아요. 3, 4명이. 2명이 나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무조건 3, 4명이 나을 것 같아요.
아니야, 둘이 나.
형 그 10개 이미 자기 거예요? 이미 지금 자기 가넷이야 벌써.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야.
10개 하겠습니다.
예, 오현민 씨 가넷 10개.
뭐 더 달릴 거예요?
내가 이거 다 줄 테니까 둘이서 6개씩 해.
더 이상 없으시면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6개씩 해. 내가 이거 다 줄게.
할래요?
4.
저희 6개, 12개.
예, 하연주 씨 12개.
12개.
어떻게 해서? 우리 둘이 해서? 셋이 해서?
아니, 저는 빼고.
왜?
아니, 나는 이거.
아니, 이거를.
너 꼴찌 안 하게끔 내가 정보 줄 테니까 얘기하지 마, 그냥. 얘기하지 마.
자기 가넷은 거의 이제 안 쓰고 이걸 모은 정보를 가지고 공유를 하겠다 하니까 나 같은 입장에서 원래 공유한다 그래놓고서 뭐지? 막 이런 느낌도 들고.
1,300만 원 가겠습니다.
예, 오현민 씨 가넷 13개.
13개?
더 많은 가넷을 제시하실 분이 안 계시면 카운트 시작하겠습니다.
14개.
14개?
나 못해.
5, 4,
내 거까지 다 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14개.
3, 2, 1. 낙찰. 추가 정보와 블랙 가넷은 오현민 씨에게 가넷 13개 낙찰되었습니다.
이건 샀었어야 돼.
가넷을 제시해 주십시오.
정보는 증권거래소로 들어가서 확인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들어갈까요? 저 혼자 확인하고 오면 되나요?
네, 어서 오십시오.
근데 40분째가 없으니까 40분대 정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런 거 같아.
돈이 없으니까 뭐 안 되네 이게.
좀 씁쓸하다.
현민아 뭐니? <laughs>
정보가 40분대 정보야?
그건 잘 모르겠네요.
2라운드는 게임 시각 2시부터 3시까지 60분 동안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그럼 폭풍의 증권시장 2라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팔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장동민 씨.
네, 사망 팔고요.
사망 생명 하나, 둘, 셋, 네 주.
건설 살게요, 건설.
7주 사신 겁니다, 다시.
다 팔게요.
신아영 씨, 지진건설 2주, 사망생명 3주 판매하셨습니다.
파산을 7개 주시고요.
파산 없습니다. 파산 없습니다.
어머!
파산 없습니다.
석기 없어요?
14,400원 돌려드리겠습니다.
파산을 사고 싶었어요. 2라운드 시작하면서. 파산이 일단 많이 오를 거라는 정보가 있었거든요. 나 망했어.
야, 뭐 어때? 니네 집은 잘 살잖아. <laughs> 이거 뭐 장난감 돈으로 하는 거.
네, 김정훈 씨.
4,400원입니다.
아, 이거 시간 너무 많이 쓰시네, 사람들이.
어차피 하시는 게 없다.
네, 알겠습니다.
석기 팔고요.
네.
오, 진짜 급한데? 오, 큰일 났다. 망했다.
10초 남았습니다.
형님, 형님, 제발.
네, 4,800원입니다.
미안해요. 사망 6개 팔게요.
네, 오현민 씨 사망 6주.
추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장동민 씨 입장하십시오.
샀어?
어휴.
전자 다 살게요. 전자를 왜 사냐면은 300원이 떨어지더라도 뒤에서 1,300원이 올라. 그럼 1,000원 이득이야.
자, 3,200원입니다.
하고요.
네, 단전통신 하나.
2,300원입니다.
네.
왜 이거밖에 안 남아있어요? <laughs> 아, 진짜. 오빠, 나 진짜 망했어. 아, 나 정말 망했어. 어떡하지?
망했다고 하지 마. 네가 진짜 망한 게 뭔 줄 알아? 집주절도 없이 다 쫓겨나가지고 경험을 하고 망했다라고.
잠깐만, 나 진짜 이거 어떡하지 나? 진짜.
사망생명 좀 살게요.
있는 대로 살려고 하는데 얼마죠?
11,300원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탈탈 털었다. 탈탈 털었어.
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없습니다.
저 일단 사망 7개 팔고요. 단전 하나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지금.
아, 이럴 수가.
지금 제 석기전자
11,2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사실 건 없습니다.
어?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쟤 왜 이렇게 미쳐가냐? 너 정신 나갔어 왜 이렇게.
어떡해, 진짜.
사망생명 판매합니다.
그리고 없네요. 부자가 다 사갔나 봐.
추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전광판을 확인해 주십시오.
지진건설 2개 판매. 장동민 씨 지진건설 판매합니다. 7주.
네.
구매 안 하십니까?
생명 사겠습니다.
7주. 네, 2개 똑같습니다. 거설도 없습니다.
종범 형 지금 들어가서 할 거 있어요?
살짝 볼 건 있는데.
연승 형은 할 거 있어요?
잠깐만, 지금 몇 시지? 2시 18분이지.
이거 팔게요.
네, 지진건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 판매.
네. 없네.
들어가서 뭐만 있는지 네.
안 될 것 같은데. 시간이.
보고만 나올게.
그냥 바로 나갈게요.
보고만 나올게.
보고만 나왔다.
저 40초 있는 거죠?
네.
아, 몇 초가 모자라네. 아, 몇 초가 모자라네.
네, 지진을 일단 팔겠습니다.
네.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사망을 7장 다 주시면 얼마죠?
16,800원 주시면 됩니다.
지금 현민이랑 왜 그런 거예요?
들어가는 시간 조절을 해달라 그래서 들어갔다 잠깐 나왔어. 왜?
그러니까 뭐 때문에 조절해달라는 거예요?
몰라. 자기 들어가서 뭐 팔 게 있었나 보지?
왜 들어가자마자 나와달라 그런 거예요?
모르겠어. 이유를 알 수 없는데 그래달라길래 들어가서 한번 본다 그랬어.
저 있는 걸로 지진 얼마나 살 수 있어요?
2장 살 수 있습니다.
네, 넘겨주세요.
신아영 씨.
형 뭐 지금 가서 할 거 있어요?
나? 네. 고민 중이야.
그냥 뒤로 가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뭐 정보 하나 정도 줄 수도 있고.
그래?
네, 원하는 시간대 줄 수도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 빨리 줄게, 들어가.
네, 알겠습니다.
대신 야, 나중에 정보 하나 줘.
네, 알겠습니다. 다 팔게요. 다 팔게요. 6개, 6개요.
네, 6장입니다.
다 팔겠습니다. 네, 6개 다 팔았습니다.
네, 판매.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사망생명 다시 다 팔게요. 살 수 있는 만큼.
나, 네, 빨리 나와야 돼.
지금 해주시면 진짜 좋겠어요. 그러면 제가 정말 큰 도움 줄 수 있어요.
잠깐만.
야, 모두가 현민이 말에 이제
근데 그게 <laughs> 내 마음대로는 안 되는 건 있어요.
네, 저는 사망 7개 다 팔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사망
아니, 아직 안 팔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판매부터 하셔야 됩니다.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네, 사겠습니다. 그때 들어가면은 제가 한 번 들어갔지만 두 번의 차례에 할 수 있어야 될 딜을 저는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유효했다고 생각하고 진짜 절대 무조건 꼴찌 아니에요, 형.
대충 내가 계산해보니까 그럴 것 같긴 하네. 그럴 것 같긴 한데 다른 거예요?
그것 때문이 아니라 분명히 제 도움 때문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이렇게만 도와줘요. 계속.
기대되는데.
제가 원하는 시간대에 좀 갈 수 있도록. 그것만 좀 도와줘요. 형님, 그러면은 제가 절대 꼴찌 안 하게 저 빼고 다음 1등도 꼴찌 할 수 있어요. 진짜. 그 힌트가 그만큼 커요.
그래?
네, 이렇게 순서적으로는 좀 도와주세요.
알았어.
그것만 해주시면 제가 아, 이거 시간 너무 많이 쓰시네, 사람들이.
순서적으로 도와줄게.
어차피 할 수 있는 게 없다.
네, 알겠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형님, 제발.
네, 4,800원입니다.
미안. 사망 6개 팔게요.
네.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사망 7개 살게요. 그걸 위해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저렇게 부탁했던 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오현민 씨가 13개의 가넷으로 사들인 것은 정보이자 동시에 타이밍이었습니다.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전광판을 확인해 주십시오.
다 팔아주시고요.
단조통신 7장입니다. 판매.
40분에 뭐야?
오, 이제 40분 되는구나.
40분에 뭐지? 1,300만 원을 주고 얻은 정보가 뭘까?
네, 오현민 씨.
5개 팔겠습니다.
네, 오현민 씨 단조통신 5장 판매합니다.
연승이 형, 종범이 형 저랑 얘기 좀 해요.
얘기하자고?
네. 받아요. 그냥 혼자만 몰래 읽고. 알았어. 네.
줄이야?
전 상관없어요.
안 들어가? 아무도 안 들어가? 들어가?
일로 쓰세요.
오현민 씨.
안 들어갈게요. 안 들어갈게요.
김유현 씨.
연승이 형, 연승이 형. 오래 있다 나와요. 오래 있다 나와요.
신아영 씨.
주가 정보가 변동되었습니다. 전광판을 확인해 주십시오.
변동가로 거래하겠습니다.
파산, 파산. 아니, 나 돈이 없어. 잠깐만. 팔 수가 없어. 어떻게 돈이 없어. 안녕히 계세요.
시간이 다 되었습니다.
개미 투자자가 정말 하는 그 일희일비하는 모습을 전형적으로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Oh my god이다 진짜.
네, 어서 오십시오.
은행 7개, 건설 7개, 생명.
정보는 증권거래소로 들어와서 확인하겠습니다.
정보라는 것은 혼자만 알고 있다고 반드시 좋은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정보를 널리 공유하는 것이 더 좋은 전략이 될 때도 있죠.
동민이 형이 연승이 형이 제가 들어가야 될 때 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그 30분, 40분 사이에 들어가기 직전에 그것만 알려주려고요.
우리가 사야 되잖아. 응? 살 때 너랑 나랑 먼저 앞으로 갈 수 있게 우리가 그냥 앞에 있으면은 자리도 비워주라고 해야 돼.
그런 것도 다 해줄 거예요.
응. 둘한테 전부 다 얘기하면 안 되고 생명, 건설, 은행만 다 팔으라고 얘기해야 돼.
받아요. 그냥 혼자만 몰래 읽고.
알았어. 현민이한테 사망, 파산, 지진은 다 팔라고.
폭락 정보를 들은 이종범, 최연성 씨는 매물을 내놓았고 그것을 손에 놓은 것은 장동민 씨였습니다.
동민 형이랑 돈이 비슷한데 동민 형이 조금 더 많은 것 같으니까 유현 형이 얼마인지 몰라서 동민 형한테 몰아줘야겠다. 제가 손해를 보더라도 동민 형 올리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해서 그때 밀어준 거예요.